오늘은 9월 22일 밤이고요. 오늘 할 거는 이제 비트 흐름 체크를 한번 하고 갈게요. 그동안 이제 상승 view에서 다시 이제 하락 view가 전환이 되는 시점인 것 같아서 흐름 체크를 한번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하락 view가 뭐 영원하진 않겠죠. 당연히 이제 1시간 봉이나 4시간 봉 상으로 봤을 때 하락 view인 거고, 아직 일봉상에서는 뭐 하락 view까지는 아니죠. 계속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올라왔다가 떨어졌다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근데 이거는 일봉상이기 때문에 단타를 치는 사람 입장에서는 굳이 일봉까지를 봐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일단은 1시간 봉부터 먼저 체크를 하자면 어떤 그림이 나와야 좋았느냐. 일단은 요 부분에서 반등을 해줬어야 돼요. 못해도 여기서는 반등이 나왔어야 약간 요런 자리 비슷하게 지금 22평과 52평이 데드 크로스가 났지만 그래도 여기서 한 번 더 오르고 다시 어떤 추세의 전환이 일어날 수 있는 구간이 바로 여기였는데 여기를 깼죠. 그리고 요 레벨 정도? 여기에 지금 매물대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어떤 지지를 받았던 구간들이 되게 많은데 제일 좋았던 그림은 여기서 일단 반등을 바로 했었어야 됐는데 그렇지 않고 이렇게 옆으로 눕는 모습이 나왔죠. 그러면서 여기를 깨면서 이제는 하락으로 바로 가속이 붙으면서 빠졌죠. 그리고 4시간 봉상에서도 보면은 이 부분이죠. 아무리 못해도 이 부분이 됐겠네요. 여기를 띠 처리를 한 다음에 여기가 뚫리면은 이건 하락으로 봐야 된다라고 볼 수가 있었겠죠. 그리고 지금 보시면은 얘 200선을 제가 한번 꺼볼게요. 200선을 끄고 헷갈리니까 이제 볼린저 밴드도 좀 끄고 한번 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조금 차트가 깔끔해지죠. 이제 이평선 20선과 50선인데 요거는 4시간 봉 차트예요. 그랬을 때 크게 나누어 보면은 이제 21선이 50보다 밑에 있으니까 당연히 역배열이죠. 이런 구간에서는 이제 진입을 하면은 롱 관점에서 진입을 하면 되게 짧게 짧게 먹고 빠지는 전략, 혹은 그냥 관망이 낫겠죠. 혹은 나는 좀 실력이 돼서 숏을 좀 칠 수 있다는 사람들은 숏을 한번 칠 수 있겠죠. 그리고 반대로 그때 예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게 여기를 넘겨야 된다라고 했었는데 이제 이평선이 먼저 대답을 해주죠. 이평선이 정배열로 바뀌면서 이렇게 와서 결국엔 여기를 뚫었었죠. 그래서 제가 이때부터는 롱 관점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고, 어쨌든 이제 4시간봉 큰 타임 프레임으로 봤을 때 이평선이 이제 정배열로 돼 있을 때 20과 50이 정배열로 돼 있을 때 롱을 이제 위주로 치면 되고, 그리고 이렇게 50선을 이탈을 조금씩 하더라도 어차피 요 전저점들을 깨지 않으면 결국엔 다시 가격은 올라가면 이평선도 따라서 올라가게 돼 있기 때문에 요런 것만 체크를 해서 뭐 이평선 깨졌다고 해서 무조건 손절할 게 아니라 항상 강조드리는 얘기가 있죠. 그게 이제 전저점, 매물대들 이런 데를 이탈하지 않아야 한다. 거기가 이제 마지노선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결국에 보면은 이제 이평선이 정배열되고 나서부터 계속 롱 관점이 이어졌고, 그 이후에 여기서는 이제 여기가 마지노선이 됐었고, 여기서 이평선을 이탈하더라도 여기서 올라갔으면은 결국엔 요 정배열이 이렇게 데드 크로스가 나지 않고 다시 올라가는 그런 그림을 그렸을 텐데 실패를 했죠. 그래서 여기를 기점으로 이제 하락. 그리고 이제 이평선이 이렇게 쭉 내려오겠죠. 그랬을 때 이제 가격 변화에 따라서 어떤 식으로 이제 움직일지는 봐야겠지만, 일단은 요 저점 여기를 다시 한번 깨고 안착을 해줘야 롱 관점으로 전환이 될 수 있고, 이동 평균선 요 20과 50도 4시간 봉 상에서 다시 요런 모습처럼 골든 크로스가 나와주고, 그랬을 때 이제 다시 한번 롱 관점으로 우리가 롱 진입을 해볼 만하다라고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일봉상을 제외한 나머지는 지금 현재 하락 view이기 때문에 단타를 치는 우리 입장에서는 현재 하락 view로 보고 대응하는 게 맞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할 거라면 이제 여기처럼 짧게 짧게 먹어서 나오고 먹어서 나오고 그런 전략을 펼쳐야 되는 때고, 그게 아니라 하면은 확실하게 이평선이 이제 정배열이 되거나 혹은 이 전 매물대를 다시 뚫어주면, 어차피 여기를 뚫으면은 이제 이평선도 결국에는 정배열이 될 거거든요. 그래서 그런 자리까지 그냥 매매하지 않고 관망하면서 그냥 복귀나 하면서 기다리는 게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도 지금 다 똑같거든요. 차트가 지금 비트든 이더든 알트든 다 대부분 다 똑같아서 요거 하나만 설명드려도 어차피 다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게 일봉상 어쨌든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완전 일봉상까지 하락view로 돌리면은 그때는 좀 무서울 수 있는데 아직까지 그렇게 공포감은 느껴지지는 않네요. 그래서 알트코인 같은 경우도 저는 아직은 들고 있거든요. 아직 알트코인 시장에 제대로 된 펌핑이 나왔다고 생각이 안 들기 때문에 지금 현재 다들 아시겠지만은 어떤 코인 시장에 보면 거래대금이 좀 많이 말라 있어요. 그래서 그 거래대금들이 다시 좀 채워지는 그런 날이 오지 않을까, 머지않아 그런 생각을 이제 희망을 <laughs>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론 이제 제 손절 라인이 딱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거기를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저는 계속 알트는 현재 내려올 때마다 담거나 혹은 그냥 가지고 있는 거 기다리면서 냅둘 생각입니다. 그러면 오늘 짧게 이렇게 흐름 체크 알아봤는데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